장군의 애인 1화입니다. 2000년 4월 19일 해질녘 여의도 63빌딩 58층 터치 더 스카이에서 여인은 장군을 만났다. 하늘과 가깝다는 컨셉의 터치 더 스카이는 한강뷰를 자랑하는 모던 스타일의 프렌치 레스토랑이다. 서울의 아름다운 한강과 올림픽 대로가 시원하게 한눈에 들어온다. 하늘과 가까워서 손끝으로 터치가 가능할 것 같다는 의미인 듯 하다. 그곳은 여유로운 공간에 시크릿 룸이 여러 개 있으며 100% 예약제로 운영된다. 비즈니스 만찬, VIP 모임, 스몰 웨딩, 연인들의 프로포즈 등 다양한 모임을 고객들의 기호에 맞게 분위기를 맞춰주는 레스토랑이다. 예쁜 접시에 데코레이션 되어 나오는 요리는 세계 3대 요리 대회에서 수석을 차지한 셰프가 선사하는 감동의 맛이었다. 석양이 질 무렵 여의도의 하늘은 핑크빛, 붉은빛, 노랑빛, 회색빛으로 물들었다. 강물은 검은색 물감을 타놓은 얼음판같이 빛났다. 빌딩의 조명에 따라 강물의 색깔은 빌딩 불빛과 같은 색의 막대 그래프 같았다. 노량대교는 한강을 가로지르는 것이 아니라 올림픽대로 방향으로 한강변을 따라 놓여져 있었다. 다리가 아닌 것 같이 보이는 한강다리다. 빌딩의 그림자들은 흔들리는 검은 물결 따라 길고 짧은 불빛 기둥이 되어 춤을 추었다. 장군은 10여 전에 상처를 했다. 그 후 지금까지 혼자서 인생길을 바쁘게도 걸어왔으리라. 퇴역하며 사회에 나오기 위한 준비로 운전을 배우고 컴퓨터 활용법을 배워서 텔레뱅킹 하는 법을 배우고 인터넷 쇼핑하는 법도 배웠을 것이다. 군에 있을 때는 운전병이 있고 업무 보조병이 있어 큰 일만 머리로 하고 말로 지시하는 생활이었기 때문일 것이다. 퇴역 후 사업하려는 자들은 선후배나 친구들에게 당하지 않는 법을 배우고 투자자를 모으는 사기꾼들에게 당하지 않고 여자에게 홀리고 사기당하지 않는 법 등을 배우고 아마 많은 사회생활을 하기 위한 것들을 준비하고 나왔을 것이다. 그는 만기 퇴역을 하고 지금은 홀로 계신 어머니와 함께 지내며 중견회사 대표이사로 근무 중이다. 어머니는 아들이 장군이 되었다고 자주 동네 사람들과 친구들에게 밥을 사야 했다. 하지만 언제나 자랑스러운 아들 생각을 하며 흔쾌히 지갑을 열어 인기가 많은 장군이 어머님이시다. 그는 회사에 입사하여 10여 년을 굳건히 대표이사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걸 보면 보통의 남자는 아닌 듯 하다. 보통 군 퇴역한 분들은 제2의 직장에 들어가면 2, 3년 근무하고 퇴직하기 때문이다. 그는 워낙 성격이 똑부러지고 정확하며 정직한 성격의 소유자로 회사 일을 완벽하게 잘 운영하고 있는 것 같다. 그동안은 퇴역하고 사회생활에 적응하느라 마음의 여유가 없었을 것이다. 하지만 이제 사회생활 10여 년이 지나니 직원들과 농담도 잘하며 일과 사회생활에 잘 적응하게 되었다. 그의 최측근의 직원들은 사장님이 혼자임을 알고 여인을 소개해준다고 했다. 사장님은 직원들에게 사장이 홀로 사는데 여자 소개도 안 해주냐며 진담 반 농담 반으로 이야기했었다. 그런데 직원 중 한 명이 여인을 아는 사람과 친구였다. 그의 친구가 여인에게 괜찮은 사람이 있으니 한번 만나보라고 한 것이다. 그렇게 해서 약속이 잡힌 것이었다. 직원이 만남을 제안하니 사장님은 싫지 않았다. 약속을 잡으라 했다. 그는 워낙 바쁜 업무를 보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적어도 한 달 이상 미리 약속을 잡아야 만날 수 있는 분이었다. 5월 26일로 그들끼리 날짜를 잡았다. 여인도 10여 년 전에 상처를 해서 혼자였던 참이었다. 사장님을 소개하는 직원은 친구로부터 여인의 전화번호를 받아 입력해 두었다. 사장님에게도 여인의 연락처를 줬기에 그의 전화기에도 번호가 저장되었다. 직원이 여인의 카톡에 나와 있는 사진들을 검색해봤다. 늘씬한 키에 단아하고 아름다운 미모였다. 여인은 학창시절엔 항상 뒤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서열을 지켰었다. 그녀는 새로이 자리를 정할 때마다 제발 중간 이하 앞자리에 앉을 수 있기를 희망했으나 그런 기회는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다. 항상 맨 뒷자리였다. 고등학교 시절엔 지, 덕, 채, 끼, 미를 선별해서 뽑힌 선도부로 활동하였다. 직원은 이들의 약속 날짜가 한 달 이후에나 잡혀 있으니 너무나 긴 기간이라 불안해졌다. 한 달하고도 일주일이란 시간은 누군가를 만나서 친해져도 될 만큼 얼마든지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간이라 생각이 들었다. 혹시라도 여인을 놓치지 않을까 조바심이 생겼다. 직원은 사장님을 설득하여 가능한 최대한 빠른 날짜로 앞당기기로 하였다. 여인에게 당겨진 날짜의 시간이 괜찮냐고 물으니 괜찮다고 하였다. 그래서 앞당겨 잡은 날짜가 5월 26일에서 4월 19일이었다. 그렇게 하여 그들은 첫 만남을 가지게 된 것이다. 여인은 첫 약속 장소인 터치 더 스카이로 엘리베이터에서 내려 홀을 향해 천천히 주위를 살피며 걸어갔다. 복도 끝 문 앞에서 장군이 기다리고 있었다. 중간 키에 군인다운 짧고 깔끔한 헤어스타일에 단단한 체격의 남자였다. 눈매는 예리하며 냉정해 보이고 성격은 매우 까칠해 보였다. 미래의 남편감은 아니라고 생각했다. 여인은 학창시절부터 남자를 볼 때는 키를 중요하게 생각했다. 그 시절 남자들 중에는 여인이 하이힐을 신으면 여인보다 큰 키의 남자들이 별로 없었다. 여인은 169cm였기 때문에 키에 대해서 민감했다. 레스토랑 안으로 들어가니 직원에 의해 럭셔리한 프로포즈 홀로 안내되었다. 홀은 적당한 크기의 깨끗하고 화려한 룸이었다. 단독 룸 서비스 여직원이 배치되었다. 직원은 친절하며 능숙하게 서비스를 잘했다. 중년의 커플은 세상살이에 달아빠진 요즘 사람들 같아 보이지 않고 순수해 보이는 남녀였다. 여인은 조용한 성격에 매우 수줍어하였다. 군생활을 오래한 아버지의 엄한 가정에서 자라 항상 다소곳하고 겸손하며 정직한 성격의 소유자였다. 각자 자기소개를 하며 얘기를 하다 보니 어릴 적 같은 고향의 선후배 관계였다. 동양인 관계로 이것저것 많은 얘기거리가 나왔다. 바닷가에 살아서 전복을 좋아하고 꽃게를 좋아하고 낙지도 좋아한다며 음식들 얘기로 한참을 얘기하기도 하였다. 타향살이에서 동양인을 만났다는 것 자체가 좀 더 친밀감을 갖게 해주었다. 서빙 직원은 진심으로 이들의 만남이 잘 되길 응원해주고 싶었다. 성의를 다하여 농담을 섞어가며 분위기를 띄워주고 서로 얘기를 잘 할 수 있도록 신경을 써주었다. 그들은 서빙 직원의 친절하고 세심한 배려가 마음에 들었다. 장군은 팁으로 5만원짜리 지폐를 쥐어주었다. 직원은 함박 웃음으로 감사 인사를 전했다. 여인은 어릴 때부터 환상으로나 그려온 것 같은 럭셔리하고 편안한 이 장소가 마음에 들어 기분이 참 좋았다. 아마 대부분의 여자들이 이런 분위기의 레스토랑에서 데이트하는 생각을 해봤을 것이다. 널찍한 크기의 홀에는 은색으로 반짝이는 점들이 박혀 빛나는 검은색의 넓고 긴 대리석 테이블이 있었다. 테이블 위에 투명 유리 화반에는 물이 반쯤 차있고 빨강색 장미꽃잎들이 둥둥 떠 있었다. 그 옆에는 빨강색의 동그랗고 두꺼운 양초 한 쌍이 흰색과 빨강색 불빛이 섞인 빛을 발하며 타고 있었다. 타고 있는 빨강색 양초 옆에는 많은 장미 꽃잎들이 흩뿌려져 있었다. 전체적인 실내 분위기는 카푸치노의 초콜릿 맛과 같은 부드럽고 달콤한 분위기였다. 이 프라이빗 룸의 구성과 스페셜 디너 코스는 대략 이랬다. 테이블 생화 장식, 미각의 캐비어, 허브향의 달팽이 요리, 포르치니 에스퓨마를 곁들인 전복구이, 오늘의 셔벗, 최상급 한우 안심 스테이크와 바닷가재 요리, 꼬냑향의 체리 주블레 디저트, 축하 케이크, 커피 또는 차, 기념으로 참석자 이름을 이니셜로 넣은 petit 메뉴 카드 제작이었다. 코스별로 나오는 음식은 여러 가지 모양의 그릇에 예쁘게 담겨 나왔다. 요리에 어울리는 각종 허브와 야채와 과일의 데코레이션으로 마무리되어 나왔다. 너무나 예쁘게 장식되어 나오는 요리들이었다. 천천히 맛과 향과 시각을 충족하며 실내 분위기를 곁들여 맛있게 먹었다. 코스별로 요리가 나와 즐기는 동안 서빙 직원의 안내 멘트로 어색하지 않게 시간이 흐르고 있었다. 퇴근 시간에 88 올림픽 대로는 저녁 노을을 뒤로하고 있었다. 자동차 후미등의 불빛들이 차선마다 정열의 빨강색으로 이어졌다. 도로는 매끄럽고 부드러운 곡선으로 끝도 없이 길게 빨간색 레드카펫을 깔아놓은 듯 물들여져 있었다. 전망을 바라보며 코스 요리를 즐기는 중에 서빙 직원의 안내에 따라 와인잔을 들고 건배를 했다. 서빙 직원은 먼저 장군에게 건배 멘트를 부탁했다. 장군은 예리한 눈빛으로 와인잔을 든 여인의 눈을 바라보며 국군의 융성과 대한민국의 빛나는 미래의 발전을 위하여라고 하였다. 여인은 건배가사 너무 특별해서 분위기가 머쓱하여지자 크크 웃음이 나왔다. 서빙 직원도 웃으면서 이어서 여사님도 한마디 하라고 부추겼다. 여인은 수줍은 표정을 지으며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만들어주셔서 감사하며 좋은 인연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고 대충 마무리했다. 마음속으론 그녀 기준으로는 키도 작은 편이고 깐깐해 보이는 성격의 이 남자는 연인으로서는 아니라고 생각했다.
키가 172cm 정도 되었다. 하지만 융숭한 대접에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어 예의를 다해 공손히 건배사를 한 것이었다. 서빙 직원은 즉석 사진을 여러 장 찍어주었다. 나갈 때는 두 사람의 이니셜이 들어간 뿌띠 메뉴 카드를 챙겨가라고 알려주었다. 코스별로 나오는 음식들은 음식의 분위기에 맞는 용기에 깔끔하며 앙증맞게 나와 먹기 아까울 정도로 예쁘게 데코레이션한 작품들이었다. 여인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멋진 곳에서 데이트를 하게 되어 상당히 기분이 좋고 설레었다. 식사 코스가 모두 끝나고 서빙 직원이 허리를 90도로 굽혀 인사를 했다. 1주년이 되는 날 꼭 다시 방문해 달라고 말했다. 둘은 1층 광장으로 내려와 첫 만남의 소감을 서로 이야기했다. 먼저 장군이 다음 주에 또 만나고 싶은데 만나줄 거죠? 하고 물었다. 그녀는 고향 오빠로서 가끔 만나서 그동안 있었던 얘기들도 하고 부담 없이 만나면 좋겠다고 대답했다. 여인은 아무래도 장군이 키도 크지 않고 성격이 깐깐할 것 같아서 거절의 표시를 한 것이었다. 대신 친한 솔로 친구가 있는데 소개해준다고 했다. 장군은 그런 경우가 어디 있냐며 그건 안 되겠다고 말했다. 두 사람은 눈이 마주치자 크게 웃었다. 장군은 여인에게 사람 볼 줄을 너무 모르는 것 아니냐며 농담을 건네며 웃었다. 나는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오는 사람이다. 절대 여자한테 사기칠 사람이 아닌데 그걸 몰라보니 현명한 여인이 아닌 것 같다고 해서 서로 쳐다보며 또 웃었다. 요즘 여자들한테 사기치고 못되게 하는 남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운이 좋은 줄 알라고 했다. 나 같은 사람을 놓치려고 하는 세상 물정을 모르는 여인이라고도 말했다. 여인은 크크거리며 웃었다. 역사상 키 작은 훌륭하신 분들을 생각해보라며 가까이는 박정희 대통령이 있고 나폴레옹 등 흔히들 키 작은 남자분들이 말하는 얘기를 했다. 그에 비하면 나는 큰 편인데 그렇게 무시할 수가 있냐며 다음 주말에 무조건 만나자고 했다. 여인은 그런가 하고 고개를 갸웃하며 생각해 본다고 말했다. 다음 편에 계속 이어집니다.